One, two, one, two, three.
여러분 안녕하세요. 차차입니다. 저는 지금 한국에 있습니다. 일본 여행을 마치고 지금 한국에 들어왔고요. 한창 일본 여행 영상이 올라가고 있을 텐데 제가 아주 귀하고 또 좋은 천리길 코스 알려드리고 싶어가지고 중간에 이렇게 한국 여행 영상을 올리게 되었습니다. 국내 트레킹 여행을 오랜만에 하려고 카메라를 켰고요. 오늘 가게 될 곳은 전북특별자치도 남원입니다. 제가 작년부터 감사하게도 전북생태관광육성지원센터의 제작 지원을 받고 천리길 코스들을 한 코스씩 뿌시고 있어요. 이번에도 정말 감사하게 연락을 또 주셔가지고 우리나라 전북 천리길의 가을을 느끼러 갑니다. 이번에 걷게 될 곳은 남원 구룡폭포 순환길인데 남원 안 가보기도 했거든요. 간 김에 일박 이일 남원 여행도 하고 남원 구룡폭포 순환길도 걷고 오려고 합니다. 저는 이제 고속터미널 가가지고 남원으로 내려갈 거고요. 가서 남원 여행 그리고 천리길 트레킹 여행 재밌게 해보겠습니다. 안녕! 여러분, 저 남원 도착했는데 숙소 가기 전에 뭐 하나 좀 확인 좀 하려고. 안녕하세요. 모두 여쭐게요. 아니, 내일 아침에도 아홉 시쯤에도 여기 택시가 있나요? 많아요. 많아요? 아홉 시에도? 아, 감사합니다. 여러분, 국내 여행 짬바가 느껴지죠? 제가 보통 딱 그 시내만 둘러보는 게 아니라 트레킹길을 가기 위해서 산으로 좀 들어가잖아요. 렌트카나 이제 택시를 이용해야 하는데 아침에는 혹시나 안 잡힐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터미널에 내렸을 때 이렇게 물어보고 콜택시 번호도 좀 따놓고 <laughs> 그런 게 저의 약간 트레킹 여행 꿀팁이 되겠습니다. 여기는 지리산 코스여가지고 택시나 교통편이 괜찮을 것 같긴 하지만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여쭤봤어요. <laughs> 얼른 가서 짐 풀고 저녁 먹으려고요. 배가 너무 고파요. 우와, 게스트하우스. 저는 싱글룸 사만 원에 예약했고요. 아늑하게 있을 거 다 있습니다. 여기 근처에 편의점 있어서 먹을 거 사가지고 와서 먹어도 된다고 하더라고요. 그리고 할머님께서 이제 안내해 주시면서 어디 갈 거냐, 이제 곧 여섯 시인데 그래서 광한루, 광한루 갈 것 같은데요 하니까 여섯 시 이후에 광한루가 무료 입장이고 추어탕 거리라든지 있다고 해가지고 그쪽으로 가보려고 합니다. 안녕! 너무 귀엽다. 여기 숙소 정문인데 앞에 터줏대감 냥이가 있잖아. 안녕, 안녕. 저 저녁 먹으러 여기 고향마루 추어탕 왔습니다. 여러분, 추어탕이 나왔습니다. 청양고추 좀 넣어서 먹는 것 같은데 건더기 진짜 실해요. 미쳤다. 아니, 근데 식당이 너무 조용해. <laughs> 아니, 아직 걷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남원 오느라 고생했으니까. 여러분, 여기 식당이 진짜 조용해서 제가 더빙으로 <laughs> 대체할게요. 어, 여기 추어탕이 진짜 역대급 제가 먹어본 추어탕 중에 제일 맛있었고, 어, 서울에서도 막 유명한데 옛날에 가서 먹어본 적 있는데 와, 그거 저리 가라인 맛이었어요. 왜 남원 추어탕이 유명한지 알겠는 맛? 담백하고 고소하고 진짜 맛있는데요? 입에 불편하게 씹히는 것도 없고 재료의 맛이 온전하게 느껴져서 고소했어요. 시래기도 많고 어, 그리고 양념이랑 그 미꾸라지 맛도 진짜 깊어가지고 맛있게 먹었습니다. 진짜 뜨거워가지고 입천장 다 까졌는데 후회 안 하는 그런 맛이었어요. <laughs> 남원 가시면 꼭 가주세요. 저는 소화시킬 겸 광한루 한 바퀴 딱 돌고 들어가서 쉬겠습니다. 우리 내일 만나요. 여러분, 저기 다리예요. 어머 저런. 짠! 여러분, 저 남원 구룡폭포 순환길 시작점에 왔습니다. 이렇게 아침에 트레킹을 하러 나왔는데요. 오늘 걸을 길은 어제 말씀드린 대로 지리산 둘레길 일 코스이자 전북 천리길 남원 구룡폭포 순환길입니다. 저기 전북 천리길 마크 보이시죠? 이 남원 구룡폭포 순환길이 천리길 안에서도 난이도가 굉장히 높은 조금 긴 코스이더라고요. 난이도는 상이라고 가이드북에 나와 있고 총 소요시간은 한 다섯 시간에서 다섯 시간 반 정도 걸린다고 해요. 그리고 구간은 십사 킬로미터 정도입니다. 엄청 큰 안내센터가 있어요. 안내센터에서 뭐 궁금한 점 여러 가지 도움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아침에 싹 그냥 와가지고 화장실 딱 들렸다 구경 싹 하고 그렇게 왔습니다. 오늘도 걱정하지 마시고 이렇게 이정표를 잘 따라가시면 되는데요. 전북 천리길 코스로 갈 거기 때문에 중간중간 나오는 이정표나 천리길 리본을 잘 보면서 걸으시면 됩니다. 제가 오늘의 코스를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은 주천면 둘레길 주차장에서 시작해서 내송마을 갔다가 구룡치 갔다가 사무락 다무락이라는 귀여운 이름의 구간을 갔다가 이 코스의 하이라이트 구룡폭포, 육모정, 그리고 다시 주천면 둘레길 주차장으로 복귀하는 그 코스를 걸을 겁니다.
와, 너무 시원해 보여. 완전 탁 트이죠, 가슴이. 지금 제가 걷고 있는 이 시기가 시월 말 정도거든요. 이 시기를 딱 집어가지고 온 이유가 있어요. 전북특별자치도의 찬란한 단풍을 보러 오기 위해서 이 시기에 맞춰서 왔는데요. 이 남원 구룡폭포 순환길이 천리길 안에서도 가장 찬란한 단풍을 볼 수 있는 코스라고 합니다. 코스가 빡세기는 하다고 하지만 그래도 가을의 정취를 마음껏 느낄 수 있는 정말 좋은 기회니까 즐겁게 걸어보려고요. 그리고 여러분, 제가 이 영상이 아마 한 십일월 초쯤에 올라갈 것 같은데 십일월 칠일에 지리산 구룡폭포 행복걷기 행사를 한다고 해요. 그 행사 날에는 걷기 행사 코스가 있더라고요. 한 삼, 사 킬로미터 정도? 체험 부스들도 많다고 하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더보기란에 있는 전북생태관광육성지원센터 홈페이지 들어가셔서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러면은 저는 내송마을까지 열심히 걸어가 보겠습니다.
I wake to see your golden smile, feel of a thousand kisses. Oh, please stay a while. I reach up to hold your sunlit face. Feels like a handful of silk now. I'm in your warm embrace. Oh, I hope this feeling lasts till the oceans turn to glass and the world around us turns and fades.
감사합니다. 아, 저 스탬프 한번 찍고. 이거 저 천리길 찍으러 왔어요.
아,
<laughs>
여기 들어가세요.
아, 감사합니다.
성당도 먹고 먹고.
한 개만 그러면. 아, 감사합니다. 괜찮아요.
먹고 가요.
아침, 아침.
아니, 먹어야 돼. 자고로 여기는 만나면 무조건 먹어야 돼.
<laughs> 아, 진짜요?
어디서 왔어요? 광주?
저요? 서울이요.
서울?
네.
어제 왔어요, 어제?
어제 왔어요.
응.
구룡폭포길 해서 다시 주천면으로 돌아오는 길 걷고 있어요.
그러니까, 우리 버스 똑같이 타야 돼.
맞아요, 맞아요. 아, 그래요? 버스, 버스가 있어요?
두 버스가 우리가 똑같.
코스가? 아, 음. 이제 구룡치로 올라갈 건데 구룡치까지가 한 일 점 팔 킬로미터 정도 이렇게 상승 고도로 올라간대요. 힘내가지고 <laughs> 여기 선생님들 따라서 잘 올라가 보겠습니다. 밤인데도 까먹었다. 어릴 때 산 가면은 밤 진짜 많아. 어릴 때 현장 체험학습이나 가족들이랑 산 가면은 밤 이렇게 발로 삐용 해가지고 깎아서 먹고 그랬는데 <laughs> 진짜 가을이긴 가을이네요. 밤이랑 나무랑 아니요, 재밌는 게 제 선생님들 이제 뒤에, <laughs> 뒤에, 뒤에 계시는데 아까 치킨 먹으면서 여기가 고도가 이제 조금 높아지니까 조심해서 올라가라. 발 헛디디면은 떼굴떼굴 굴러가지고 다시 여기 치킨 먹던 데까지 온다 이렇게 하시는데 광주 분들이어서 사투리 이렇게 구수하게 해가지고 말씀하시는데 너무 <laughs> 재밌었어요. 아이고 힘들다. 내성마을에서 구룡치까지 올라오는데 디톡스를 제대로 했네. 지리산에 대한 설화 같은 것도 되게 많잖아요. 그 사람들이 구전돼서 얘기하는 것 중에 하나가 백두산이 잠깐 머물렀다 간 곳이 지리산이다 라고 할 정도로 쉽지 않은 코스들도 있다고 하는데, 그래도 이 남원 구룡폭포 순환길 안에 포함된 지리산 일 코스는 워낙 길이 잘 닦여 있어가지고 헤매거나 뭐 다치거나 그럴 일은 전혀 없을 것 같아요. 사람들도 꽤 있는 편이고, 깜짝이야. <laughs> 사람들도 꽤 있는 편이고. 네?
다 올라온 거예요?
모르겠어요. 그, 그랬으면 좋겠어요. <laughs> 네, 쉬다가 오세요. <laughs> 구룡치에 되게 큰 연리지나무가 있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안 보이네. 왜 그 생각을 안 하니? 아직 구룡치에 다다르지 않았을 수도 있어. 여러분, 드디어 구룡치에 도착했습니다. 아, 그냥 붓기가 쏙 빠졌네. 정말 쉽지 않은 구룡치까지 올라오는 길이었다. 이 산을 넘는 구간이 예전에 운봉 사람들이 남원 장을 보러 갈 때 이 산을 넘었다고 하더라고요. 장을 보기 위해 산을 넘어와서 다시 장을 본 뒤에 산을 넘어가야 되잖아. 발견, 구룡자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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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연리지 발견. 어, 예쁘다. 와, 이 나무 진짜 크다. 이 연리지 나무는 일심동체로 사진을 남기거나 소원을 빌면 모든 이들의 거-, 행운과 건강이 오래오래.
여러분, 저는 요 산을 넘어서 이렇게 온 것 같아요. 내가 지금 어디 있는지 보자. 내성마을 갔다가 여기서 아까 치킨 얻어먹고 구룡치 갔다가 연리지 소나무. 어, 나 사무락 다무락 지났네? 귀신이 고칼로리네? 어쨌든 저는 이쪽에 도착했습니다. 제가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할 거거든요. 힘들긴 했지만 그래도 재밌게 선생님들도 만나고 오랜만에 가을 풍경 만끽하면서 진짜 힐링하면서 걸었던 것 같아요. 이제 조금만 더 걸어서 남원 구룡폭포 순환길에 완전 하이라이트 폭포 보러 갈 거거든요. 이거는 제가 다음 영상에서 함께 풀어드리겠습니다.
Did the world wake up on the wrong side of bed?
여러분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봐요.
Sleepy eyes with a red hot pounding head.
안녕!
I'm surprised that we still manage to circle the sun. We should all be dead and buried with the damage we've done. ten p m rolls around, it's the same old tale. A shooting here and the following political trail. I grab a beer and I sit down on the